한번 읽어주세요.
기역, 니은, 디귿에 알맞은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세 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 중에서 두 수의 합이 두 번째로 클 때의 값을 구하시오.
그러면 뭘 해야 될까? 이거 하면 십오가 되지.
음.
그럼 칠이니까 여기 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다음
됐, 음.
이거는 어떻게 했어? 뭐 빼기 사가 칠이야?
십이.
일, 오잖아. 그럼 사, 일, 오지.
네.
그럼 제일 큰 게 오백사십일이니까 그 다음에 오백십사가 답이 되겠지.
음.
그래서 세 자리 중에서 두 수의 합이 두 번째로 커야겠지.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두 수의 합이 두 번째로 크다. 사, 오, 일도 있고 사, 일, 오도 있겠지. 일, 오, 사, 일, 사, 오도 있어 없어?
있,
이렇게 하면 제일 크지.
음.
이렇게 하면 두 번째로 크잖아. 그 문제 같은데. 그래서 구백구십이가 되는 거지 답은. 응?